거룩하고 기쁘고 복된 주일 참 쉼과 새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경배를 드립니다. 오후 예배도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구합니다. 민족이 민족을 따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 세상의 모든 일을 모든 일들은 성경대로 이루어져 왔음을 믿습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을 종식시켜 주시옵소서. 많은 피해를 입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 큰 전쟁으로 확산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세계 열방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우리 성도들이 더욱 근신하고 믿음에 굳게 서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물들고 함께 세상 것을 추구하기보다 세상을 오히려 변혁시키면서 복음의 증인들로 잘 각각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쁨으로 맡은 본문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늘 깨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말씀을 배반하지 않는 교회 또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이월, 시월 이십이일 이후 초청주일을 위해 기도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주께 나와서 생명의 말씀을 듣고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에 감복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연로한 성도님들 영육 강건케 하시고 환절기에 건강 지켜주시고 말씀과 믿음, 소망, 성령으로 더욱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께 성령과 지혜와 권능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듣는 저희에겐 말씀에 감추인 비밀을 잘 깨달아 알도록 우리 눈을 밝혀주시고 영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경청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영원한 반석이요 분깃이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다 혹은 우셨다는 표현은 가끔 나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기뻐하셨다 하는 표현은 그보다 더 적게 나옵니다. 물론 예수님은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에도 가셨고 또 사람들과 기쁨을 함께 나눈 분입니다. 십자가를 지실 때조차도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삶으로는 그렇게 하셨는데 직접 문자로 예수님이 기뻐하셨다 라고 표현된 것은 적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성령으로 기뻐하사 이런 표현이 있죠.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예수님이 우십니다 이런 제목을 말씀했고 오늘 이 시간에 예수님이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의 기쁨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 기쁨은 어떤 기쁨입니까? 첫째로 성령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이십일 절 상반절에 보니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다른 어떤 것으로 기뻐하시는 기쁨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기뻐하셨다라는 동사의 원어는 그저 작은 기쁨이 아니라 흘러넘치는 큰 기쁨으로 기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나사렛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서 예수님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습니다. 그 성령님께서 이제는 예수님께 큰 기쁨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뻐하셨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 어떤 것으로, 것으로 인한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었고 본질적인 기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성령으로 기뻐하신 기쁨이었습니다. 최근에 여러분에게 어떤 기쁨이 있었다면 그 기쁨은 무엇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돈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재산 증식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사업이 잘 되는 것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아니면 시험에 합격한 기쁨이었습니까? 아니면 아프던 몸이 회복되고 건강해진 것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아니면 자녀가 출산하고 승진한 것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까? 이런 기쁨들이 잘못된 기쁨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이 고달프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일들은 기쁨을 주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기쁨이 거기에서 그친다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의 기쁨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성도들도 이런 일에 기뻐하지만 왜 기뻐하느냐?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 기뻐합니다. 그리고 성도에게는 또 다른 차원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나와 항상 동행하시기 때문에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할 수 있습니다. 좁은 길을 걸으면서도 항상 기뻐하는 것은 주의 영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의 기쁨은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이십일 절 중반절에 보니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랬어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 하면 당시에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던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에도 스스로 의롭다 여기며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복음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어린아이들 같이 순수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비밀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만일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겨지지 않고 나타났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은 아마 자기들이 지혜롭고 똑똑해서 구원을 발견하고 구원을 획득했다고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 중에도 어린아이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에게는 복음의 비밀이 나타났습니다. 니코데무스, 니고데모 같은 사람은 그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전도 현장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혜롭고 슬기 있는 사람이라고 다 복음을 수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행동에 대해 전적으로 긍정하며 찬송합니다. 옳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다.
이 믿음이 여러분의 시간을 많이 단축합니다. 그냥 뭐 의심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게 아니라 군대 말로 하나님 하시는 일은 다 옳다 복창하고 <laughs> 믿음으로 나가면 그 시간을 많이 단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언제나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습니다. 성부께서 성자 예수님을 온전히 아시죠. 그리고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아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안다 하는 걸 우리가 이해가 되죠. 그런데 놀라운 표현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성자 예수님 외에 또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입니다. 예수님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죠. 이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소원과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있었고 예수님의 소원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아버지를 알겠어요? 아버지를 잘 모르잖아요. 마치 한 방울 물과 같은 인생이 대양의 바다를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데, 본문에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아들 외에는 아버지가 아는 자가 없는다 이래 했는데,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그러니까 그 중간에 아들의 소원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소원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소원대로 우리가 계시를 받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받으니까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까? 그러니 감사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기쁨은 영혼 구원으로 인한 기쁨입니다. 이십삼 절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을 아무나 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말은 그냥 읽으면 너무 큰 말이라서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해하기 쉽도록 작은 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구약시대에 솔로몬이라는 임금이 있었습니다. 지혜가 많은 사람이었죠. 물론 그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입니다. 솔로몬의 재판은 지금도 유명하죠. 이웃 나라의 왕들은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소문을 듣고 솔로몬이 다스리는 그 나라에 한번 가보는 것이 소원이었습니다. 스바의 왕은 솔로몬을 만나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고 또 많은 선물을 준비해서 많은 수행원들과 함께 솔로몬 왕국을 방문했습니다. 이 역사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디오피아가, 이 스바가 이 이디오피아가 아, 최 오래된 기독교 국가다 하는 이유도 그게 있는 거죠. 여왕은, 스바 여왕은 솔로몬과 몇 날 며칠을 보내면서 그의 지혜를 직접 보고, 야, 잠언을 들을 때 직접 매일 앞에 있으니까 그 이분이 솔로몬이 잠언을 말하네. 그의 지혜를 직접 보고 또 왕궁과 신하들의 의복과 음식과 건축 문화를 보고 감탄하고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의 신하들은 참 복이 있습니다. 매일 당신 앞에서 당신의 지혜를 듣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하루아침에 온 게 아니고 맨날 오랫동안 준비해가지고 수원을 거느리고 했는데 수행원을 말합니다. 수원을 시, 심이 많고 또 선물도 많이 준비하고 그래 날 잡아가지고 맨날 며칠 머무다가 신복들이 너무 복되다. 매일 당신 앞에서 당신의 지혜를 듣기 때문에 이 얼마나 복된 거 그런 말 했다는 거예요. 그럼 제가 왜 이런 말 합니까? 솔로몬은 참 지혜자가 아니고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께 약간의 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그 어릴 때 왕 됐거든요. 나, 저는 얼라합니다. 어떻게 다스려야 될지 모릅니다. 그리고 제 신하들 중에는 아버지 때부터 이런 노련한 그런 신하들, 장수들 많은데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줄고 구하라. 그러니까 지혜를 주십시오. 그래서 판단 잘하게 해주세요. 그렇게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좀 조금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럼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솔로몬 좋겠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했기 때문에 좋겠다 하지만 꿈에 나타나잖아요. 여러분은 문서로 그걸 받았습니다. 문서로. 야고보서 일 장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고 꾸시지 않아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여러분 꿈에 나타나서 대통령이 여러분한테 뭐 주겠다 하는 거하고 문서로 보건복지부에서 탁 봐서 하는 거하고 뭐가 더 확실합니까? 문서가 더 확실하지. 그러니까 옛날 생각에 솔로몬 좋겠다. 나도 꿈에 그런 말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을 하셨으니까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어떻게 하라고요? 원망하라? 불평하라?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그래서 자꾸 구하는 거예요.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구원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어디 가야 좋을지 모릅니다. 자꾸 가르쳐달라 하면 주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근데 말이 좀 옆으로 가는데, 그래서 한, 본래 지혜자가 아니고 어리고 아이인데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전자 물 붓듯이 조금 부어주는 그 사람도 그 앞에서 매일 그를 보고 사는 사람들이 복되다 그렇게 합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 분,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직접 보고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복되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너희 지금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돌아보시면 정의하신 말씀의 의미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그 눈이 복이 있다. 이어지는 말씀은 이 말씀을 더욱 확증해 줍니다. 이십사 절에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많은 선지자들, 유명한 이사야, 예레미야, Isaiah, Jeremiah 비롯한 많은 선지자들이 지금 제자들이 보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했습니다. 또 많은 선지자가 임금이, 임금들도요, 다윗, 솔로몬, 히스기야를 비롯한 많은 임금들이 지금 제자들이 보는 것을 보고자 하였으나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바라고 원했던 것을 제자들은 직접 지금 보고 누리고 있으니 얼마나 복되냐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제자들이 복음을 듣고 또 그 제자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을 보시며 기뻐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너희도 복되고 너희 복음 전도 듣고 이 천국을 백성된 그런 사람들도 복이 있다. 옛날에는 말이야, 그 유명한 다윗이나 솔로몬 똑똑하고 그래도 보고 싶어도 멀리서 보고 예언 좀 했지 실제로 보지는 못했다. 선지자들도 그렇고 왕도 그렇고. 그 너희는 직접 보잖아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칠십 인 전도대를 통해서 복음을 수용한 사람은 제자들이 보는 것을 자기들도 이제 복음을 수용했으니까 믿음으로 볼 수 있었으니 그들 또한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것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며 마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의 눈물과 예수님의 울음에 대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기쁨에 대한 말씀을 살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스승인 예수님의 슬픔으로 우리도 슬퍼하고 예수님의 기쁨으로 우리도 기뻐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은 성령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또 하나님의 주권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또 영혼 구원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이런 기쁨이 여러분에게도 가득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